계단.
왼쪽에 고젤이다 근데.
오른쪽 계단.
서문 열어주고 빠져. 열어주고 빠져. 복실 애들 들어오잖아. 복실 애들 들어오면 빠져줘.
뒤에 작살. 레스펜더 작살. 킬 다 났어.
서로라 그냥 깨면 안 되나?
고젤 우리 기친다.
서로라.
고젤 우리 기친다. 고젤 우리
올라왔대.
왼쪽 오른쪽 올라와.
고젤
안 되는 거 아니야?
예, 잔챙임 잔챙임. 얘네 터졌어. 말렸어 지금.
나 섬에 맞았다. 서로라 우리 옆에 소환했다.
이제 기부하래. 확인 확인.
응.
다 기지부활해. 다 기지부활.
올라온다 계단.
올라온다 서로라. 다 올라왔다. 네. 지켜야 돼 이거. 버텨야 돼 그냥.
전선.
다 죽여 그냥.
기재 전선.
와, 렉 오진다.
루나니스.
리버프 주고.
기지 막았으면 밑으로 내려가자. 막았으면 밑으로 바로 밑에 우울한 레서팬도 그쪽.
어디 쪽으로 어디 쪽으로?
오케이, 서문 쪽 서문 쪽.
서로라 소환했다 또.
확인.
아, 나 멈췄다.
다 죽여. 정문에서 저 계속 들어올 거거든.
아, 내가 위에서 때리고 있어. 위에서 저 소환 받을 애를 때리고 있어 그냥.
근데 기지에 붕괴 그렸어 그냥.
네, 전선.
서로라 기지도 존나 많아. 기지 부활.
방패 한 번 더.
아, 그 내가 그거 다 때리고 있다고. 올전투.
확인 확인. 얘 정비하고 내려올 거야. 같이 내려올 거거든.
지금 때려야 돼 얘네. 저 기둥 저 사람 되게 잘해주고 있는데.
원딜들 기지 위에서. 야, 우리 기지 우리 기지 고젤.
많이 올라왔어요. 많이 올라왔어. 우리 기지 많이 올라왔어. 고젤.
아, 멈춘다 씨발.
기지 깨지겠다.
우리 깨지겠다.
고젤 너무 많은데.
3퍼 깨졌다 우리.
터지는 거.
일단
고젤 기지 칠 수 있어?
못 쳐요.
깨졌다.
다 죽었어. 오래팬 뺏겼어.
자동 부활해 뭐. 아, 좀
매단 기지 비는데.
왜 이렇게 개녹았냐?
저희 패가 중앙으로 내려가요. 중앙.
중앙으로 해서 바로 집에서 들어가자. 고젤이랑 노라이퍼.
이거 보고 있다가 몰래 소환해버려.
딴딴밍 너 거기 가 있어. 너 맴매당 기지 쪽 가 있어. 아니 너 가 있는 거 있지.
핑 확인해.
야, 은혜 소환되거든. 소환할까?
소환 내가 먼저 뺄게요.
아, 안쪽인데. 은혜 아예 안쪽인데.
나도 안쪽이야. 아, 은혜 언니 옆이야. 내가 먼저 뺄게. 내가.
아, 은혜가 했어. 은혜가 했어.
아, 나도.
받아. 소환 다 받아. 받고 버프부터.
까비.
버프, 도핑.
거 아니야?
버프, 도핑 다시.
어디 잡을 거야?
어디 갈 건데?
이거 서로라.
이거 얘네 별로 없어요.
서로라 기지. 서로라 기지.
실드 나왔다. 서로라 소환했어 이거.
오래 서로라 오래.
이거 빨리 올라와야 돼. 빨리 올라와야 돼. 빨리 올라와야 돼.
아, 섬을 쌌어. 널 죽였다. 다 죽였다. 그냥 들어와. 내가 다 죽였어 진짜로.
기지 안쪽 들어가.
빼야 돼.
이번에 깨자.
이거 heal up 좀, heal up 좀. 그냥
에이들 가자.
가자 흔들러 씨발.
35%. 감니노 안 될 거 뭐 있노 가자.
다 죽여 그냥.
우리 기지 있던 쪽으로. 우리 기지 있던 쪽으로 고젤 들어가. 우리 기지 있던 쪽으로 고젤.
깼어.
이거 다 죽이면서 내려야 돼. 죽이면서 우리 올라온 쪽으로 내려와.
부활 좀 그려줄 사람 형님들.
올라온 쪽으로 내려와. 올라온 쪽으로. 이거 서로라 이제 부활 길거든?
고젤 쪽 갈 거야. 고젤 쪽, 고젤 쪽. 이거 맴매단 들어오는 거 싸우. 아니 북시랑 싸우지 마.
고젤 쪽에서 내가 소환해줄게. 고젤 쪽에서
고젤 쪽 소환해줘.
아 선멸.
안 돼, 뭐 잠깐만.
고젤 쪽 소환.
다 받았어.
아 개뚜드름 만다. 개뚜드름 만다.
아, 아 나 죽었어 씨발.
막아줘.
힐 줘야 돼.
고젤 기지 빈집. 고젤 기지 빈집.
전선이야.
앞에 저 빠 저
뒤에.
나가봐. 앞에.
빠 잡을게. 내가 통수쟁이 잡아놓을게. 빠.
이거 부시고 맴매단 준비해야 되잖아요, 형?
아 맴매단 딴딴이 있어. 부캐 있어. 너 니거 부캐 들어와. 너 나가. 부캐 들어와서 맴매단 기지 소환해줘.
고재기 작살. 고재기 작살.
프리디.
계속 작살 이어주세요.
왼쪽에 온다 고제.
우리 버프 해야 돼, 버프.
이거
고젤 기지 딜에 기지 딜 30%.
30%.
버프 주세요, 버프.
이 내
25.
프리딜 이거.
깨야 되는데.
20%야 20%.
소환했다 소환. 기지 부활.
노라이퍼까지 바로 칠 준비해. 노라이퍼까지. 노라이퍼.
서로라 지금 들어간다.
잡았고.
이거 우리 쪽 뛸 거야, 얘네 다.
노라이퍼. 노라이퍼.
예. 이거 양쪽 다 먹겠다.
바로 노라이퍼 깨고.
노라이퍼 깨자.
나와봐, 앞에 잔디 나와봐. 잔디 내려와.
집에서 역으로 들어가는 중. 이거 폐가자리 서로라 있다.
너 들어와 있어.
이거 서로라 역으로 들어가고 있어.
아,
폐가자리 서로라 들어가는 중.
맴매단 기지 깨지고 있거든. 맴매단 기지 깨지고 있어.
확인, 확인. 리버프 주세요.
맴매단 기지 어떻게 되고 있냐? 저 깨지는 것 같은데 맴매단 기지?
맴매단 기지 깨진 걸 거예요, 아마.
깨진 거 같은데?
기지 30%.
깨진 거 아니야?
20%.
이거 야 우리 기지 깨지기 전에 이거 빨리 깨 일단.
야, 기지 봐봐 18%. 기지 15.
네 깨고 있어요 형. 대성이 형.
노라이퍼 깰 수 있나?
무조건 깨지 노라이퍼.
무섭게 이거.
너 딴 캐릭 들어와.
나이스.
서문 쪽에 있는 거. 서문 쪽에 있는 거 들어와.
이거 나 밀고 서문 쪽 가면 되죠?
어.
이대로 밀면 될 듯.
서문 쪽 가자. 선멸.
선멸 선멸.
뭐?
이거 이긴 거 아니야?
아 대항마 진짜로. 야 저 존내 많다. 서문 입구.
그러니까 이긴 거 아니야 그냥?
선멸 작살 한 번 더.
우리 2등도 뺄게 다 전부 서문으로 달려.
아 나와. 야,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앞에 항님 때리지 마요. 복실이야 복실이야 때리지 마.
복실 확인.
서문에서 서문 위에 쪽 계단 있지.
우리 뒤 우리 뒤, 우리 뒤, 우리 들어간 뒤로 서로라 들어간다.
계단
복실이 막는 중. 복실이 막는 중. 복실이 막고 있어. 복실이 막고 있어.
오케이, 버릴게, 버릴게.
중앙 계단 크면 몇메다 내려온다.
서문 계단 내려와. 몇몇 내려오고 있어. 몇몇 많아.
아 몇메다 제가 쓸어드릴게요 이거.
아직 더 있어. 작살 10초.
아 몇메다 쓸었는데 선물로.
입구 전선. 나이스.
서문 안에서 소환해줘. 서문 안쪽 소환 되는 사람.
소환 좀 소환 좀.
이거 우리가 이겼네.
이겼어 이겼어. 소환 좀 일단.
아니 얘네 기지 없는데?
선멸.
서문 안쪽 소환하라고. 소환 받아.
입구 작살.
받았어요.
많이 죽었어?
야 입마들 잘하는 이유가 말투 때문이네 게이들.
이거 계단 다 쓸었어. 계단 다 쓸었어.
도핑 다시. 도핑 다시.
맴매 계속 들어온다.
막을 거예요, 대현이 형?
어?
맴매 계속 들어와.
막을 거예요.
맴매 막아. 맴매 막아 일단. 기다려봐.
이거 서문 계단 계속 내려와.
이거 계단 막아 계단.
예.
찰랑.
찰랑 찰랑 봐야 돼.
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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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 찰랑.
다 가면 안 돼, 다 가면 안 돼.
나 안 가. 나 계단 막아. 얘 소환했다. 서로 소환했어 계단에.
계단 막아봐. 계단 막고 있어봐.
계단 막아야 돼. 이거 서로가 들어온다. 그냥 밀고 들어온다.
입구 방벽. 아 씨.
아니 씨팔 슬래셔 날 죽였는데?
내가 노을 죽였다. 오늘 노을 담당 일진이다 나. 5번 죽였다.
계단에 서로라 다 뭉쳐 있어 이거.
피 없다. 쟤네 피 없어 다.
다 피 없어 이거. 입구에서 나오면 돼.
조심. 못 들어와 얘네 피 없어.
얘네 입구에서 다 컷이야 지금.
XX 보람이 깨달라는데요, 지원이 형.
잠깐만 이거 계단부터 막고 계단부터 막고 하자.
막아야 돼.
계단 한번 막은 다음 바로 깨자.
뭐 뚫렸어.
계단 내려간다. 몇몇 내려간다. 내려갔나? 내려갔어.
소환해서 소환해줘야 돼.
몇몇도 왔어. 엑소엑스 쪽으로 온다.
계단 다 뚫렸대.
소환했어?
빠져서 소환해줘. 되는 사람 소환 되는 사람 빠져서 소환 빨리 좀 해주라. 쪽이나 쪽이나.
다 죽은, 아, 소환했다. 소환 들어왔다.
XS 기지작 되고 있는데?
XX 기지 깨야 돼. XX 기지.
뒤에 뒤에 뒤쪽 거 뒤쪽 거 완전 뒤쪽 거.
복실 거 치면 안 돼. 복실 거 치지 마.
26%?
안쪽 거야 안쪽 거. 터널 입구 거 말고.
23%?
아 랩바 씨.
21%?
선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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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멸.
복실 거 뺏을 수 있으면 뺏자. 뺏을 수 있으면 뺏어. 저 씨발 쟤네들한테 기지 주지 마.
7%.
어떻게 엑소에스 뭐
막타.
아, 죽었다.
또 먹었다. 까비.
나쁘지 않은.
3등 했다 우리.
나이스. 수고했어.
1, 2 다 뺏은 거 같은데 이러면? 아니다 2등 못 뺏었겠다.
이거 말투 때문이네. 창섭아 우리 보여주자.
그래 게이야 가자.
얘야 안 되고 또 이런 거 쓰면 1등하네.
나이스.
이야.
이겼네. 존나 신기하다. 어떻게 이겼냐? 요새 뭐함?
나이스. 다들 존나 수고했어.
아 이거 우리 때문이다. 감리노 이게 진짜 크네.
뭐야 이거 무슨 소환이지? 다 두 개다 그냥. 아 이거 닉네임이 안 뜨니까 켜도 돼야 돼.
다 죽여야 될 듯. 아까 거기 맴매단 있었어요.
이거 아 맴매단이다.
서문 계단. 맴매단이야 맴매단이에요 그거.
맴매단.
아까 소환 받기 전에 봤어.
패배자들은 뭐 죽일 필요가 있나? 아 드디어 좀 조용하겠다 오늘.
노을이다. 왼쪽에 노을 있다.
근데 오늘 인원도 많이 안 나왔는데 우리.
아까 소환이랑 기지 위치랑 되게 좋았던 것 같은데?
남불 쟤는 용병비 필요 없대요 형. 그 저 달래요. <clears throat>
헐 씨발.
왼쪽에 타라.
여전히나 화염수를 죽겠다.
다 막아.
선멸. 어, 살았다.
방에 안 죽어?
악막 해주면 되잖아 장기. 아 준현아 일로와. 안준현. 안준현 일로와. 넌 안 되겠어. 참을 수 없어.
아 다음 주 씨발 또 존나 떼거지 다 오겠다. 네.
아, 영혼까지 끌어모을 듯?
그러니까.
템도 좋아져가지고.
너무 쉽다. 재미없다.
아, 수고들 했어.
고생했다, 고생했다. 드디어 이겼네.
오.
아, 근데
재규 오늘 잠 못 자겠네. 축하한다.
<laughs> 왜 못다.